유치부 친구들 안녕! 유치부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유치부 온라인 예배에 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와! 여러분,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자, 그러면 바른 자세로 앉고요. 장난치지 않아요. 떠들지 않아요. 먹지 않아요. 예쁜 자세로 앉아서 예배 드릴게요. 찬양 주세요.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아멘. 기도눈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주님께 예배드릴 때 진심을 다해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 아이들이 드리는 예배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서부터 주님의 말씀을 쏙쏙 들으며 쑥쑥 자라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먼저 읽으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따라 읽어주세요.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따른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우리 신나게 인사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샬롬! 여러분에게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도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들어봐요. 매, 매. 이 울음소리를 내는 동물은 무엇일까요? 짠! 바로 양이에요. 양은 하얀 복슬복슬 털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매, 매 울으며 신선한 풀을 뜯어먹는 걸 좋아한답니다. 양은 푸른 풀이 많은 곳에서 목자와 함께 지내요. 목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양들을 돌보는 사람이랍니다. 양에게 목자는 정말 정말 중요한 사람이에요. 왜냐면 이곳은 되게 평화로워 보이지만 사실 가끔씩 늑대가 나타날 때도 있거든요. 무섭다. 늑대라니. 하지만 걱정 말아요. 양을 사랑하는 목자가 아주 안전하게 양들을 지켜주거든요. 헉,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가 나타났다! 뭐? 늑대가 나타났다고? 무서워, 무서워. 양들아, 걱정 마렴. 내 뒤로 숨어. 내가 지켜줄게. 목자는 양들을 지키기 위해 늑대와 싸워요. 야! 목자는 늑대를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도망가지 않아요. 우리는 정말 안전해. 최고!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목자가 지켜주는 양들은 정말 행복해요.
오늘은 수전절이에요. 나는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성전 동쪽의 솔로몬 행각 근처를 지났는데 그곳에 많은 사람이 모여 있었어요. 나는 무슨 일이 있나 하고 다가섰는데 둘러싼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계셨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당신은 언제까지 우리를 헷갈리게 할 것입니까? 당신이 그리스도면 그렇다고 분명하게 말하십시오.
싸늘하게 몰아붙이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나는 이미 너희에게 말하였는데 너희가 믿지 않는구나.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는 일들이 나를 증언해주고 있는데 말이다. 너희는 내가 누구인지 몰라서 질문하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믿지 않는 것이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고 나를 안다. 내 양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내 양들에게 생명을 주고 영원히 지켜줄 것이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셨어요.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양들이 자신의 목자를 따르는 것처럼 우리도 믿고 따라야 할 분이 계세요. 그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전혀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십니까? 빨리 대답하세요! 라고 얘기하며 예수님을 무시했어요. 예수님이 우리 목자인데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하는구나. 내가 너희에게 말했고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아주 놀라운 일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야. 양이 자기 목자를 아는 것처럼 내 양은 나를 알고 나는 내 양들을 안단다. 내 양은 내 목소리를 듣고 아주 잘 따르지. 기억하렴. 나를 믿고 나를 따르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말이야. 목자는 양들을 위해 무서운 늑대도 물리쳐주고 양들이 낭떠러지에 떨어지려고 할 때도 안전한 길로 인도해주는 멋진 사람이에요. 우리에게 예수님은 목자와 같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주시는 분이세요. 양들이 목자의 목소리를 기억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기억해요. 우리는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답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래요. 좋아요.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라 살아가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양이 목자를 따라 살아가듯 우리 친구들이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